최근 연예계를 뒤흔들어 놓은 가장 큰 뉴스라면 바로 트로트 황제 강문경과 엠비씨의 전격적인 광고 모델 계약 체결 소식이다. 이번 계약은 단순히 대형 방송사가 인기 가수를 영입한 수준을 훨씬 뛰어넘는다. 업계에선 사장이 직접 나서서 특별 혜택을 베풀었다는 파격적인 소문까지 돌고 있어 그야말로 강문경 시대가 도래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번 계약 성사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고비와 드라마 같은 사건들이 있었다. 강문경은 국내 트로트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상을 자랑하며 젊은 세대부터 중장년층까지 모든 연령대의 사랑을 받는 몇 안 되는 스타 중 한 명이다. 그의 목소리는 한 번 들으면 절대 잊을 수 없는 매력을 지녔고 무대 위에서 뿜어내는 카리스마는 독보적이다. 전국 각지에서 열린 그의 공연은 매번 매진 사례를 기록했으며 심지어 표구하기 전쟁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였다. 이렇게 파워풀한 인기를 자랑하는 강문경이기에 당연히 그를 모델로 기용하고 싶어 하는 방송국과 광고주들은 줄을 길게 서 있었다. 그럼에도 강문경과의 계약이 쉽지 않았던 이유는 간단하다. 첫째, 그의 스케줄이 너무도 빡빡했다. 이미 각종 음악 방송, 예능 프로그램, 공연, 행사 등에서 러브콜이 빗발치고 있었고 소셜미디어까지 적극적으로 공략하며 팬들과의 소통에 열을 올리고 있었다. 둘째, 강문경이 지닌 브랜드 파워는 웬만한 톱스타를 능가하는 수준으로 그의 출연료도 상당히 높게 형성되어 있다. 심지어 강문경이 출연하면 상품 매출이 몇 배나 오른다는 전설 같은 소문도 들릴 정도. 이런 상황에서 엠비씨는 막대한 비용을 감수하면서도 강문경을 반드시 잡아야만 했다고 한다. 소문에 따르면 엠비씨 대표이사가 직접 나서서 이번 계약은 반드시 성사해야 한다. 회사의 미래가 걸린 문제다라는 파격 발언을 했다고 한다. 실제로 이번 계약이 성사됨에 따라 엠비씨는 광고는 물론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강문경을 적극 활용할 계획이라는 점이 알려졌다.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이나 리얼리티쇼에 특별 출연을 제안하고 더 나아가서는 강문경의 독점 콘서트 중계권까지 확보하려 한다는 풍문도 돌고 있다. 그만큼 강문경의 이름값이 높고 시청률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카드라는 뜻이다. 무엇보다 업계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만든 것은 엠비씨 사장이 특별 혜택을 준 유일한 모델이라는 점이다. 보통 대형 방송사가 특정 연예인에게 혜택을 몰아주는 일은 드물다. 실력이 뛰어나고 인기 있는 가수나 배우는 많지만 한 사람에게 여러 가지 파격적인 조건을 몰아주는 것은 방송사 입장에서도 위험 부담이 큰 선택이기 때문이다. 그런데도 이번에는 예외였다.
그 이유로는 강문경만이 가진 특별한 매력과 스토리에 주목했다는 후문이다. 강문경이 현재 자리에 오르기까지는 결코 쉽지 않은 여정이 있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노래에 대한 열정을 보였으나 제대로 된 음악 교육을 받을 환경이 넉넉지 않았다고 한다. 교복 차림으로 지역 노래자랑에 나가서 대상을 휩쓸었던 전설 같은 이야기는 이미 팬들 사이에서 회자되는 아름다운 추억이다. 모일푼 가난 속에서도 꿋꿋하게 꿈을 키워온 그의 성장 스토리는 그를 국민 가수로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강문경 본인 또한 과거를 회상하며 무대에서 제가 여러분의 응원으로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라고 눈물 섞인 감사 인사를 전해 수많은 이들을 울렸다. 이렇게 감동적인 성장 배경에서 비롯된 그의 진정성 있는 행보는 대중에게 큰 인상을 남겼고 자연스럽게 브랜드 호감도로 이어졌다. 각종 행사 관계자들은 강문경을 섭외하기만 하면 관객들의 반응이 폭발적이니 흥행은 이미 보증된 셈이라고 입을 모은다. 또한 강문경은 외모도 수려하고 무대 매너 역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수준이다. 부드러우면서도 호소력 짙은 목소리에 관객들이 푹 빠져드는 모습은 실로 장관이다. 이런 팔방미인 같은 능력 덕분에 광고주 입장에서는 이보다 완벽한 모델은 없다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다. 엠비씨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사장이 직접 주도한 특별 혜택의 목록이 화제가 되었다고 한다. 전용 메이크업 룸 제공, 스태프 전원 최상급 케이터링 지원, 고급 호텔 스위트룸 장기 사용 지원, 광고 촬영장에서의 의전 강화, 심지어 개인 경호원까지 엠비씨에서 지원하는 등 말 그대로 브이아이피 중에 브이아이피 대우를 약속했다는 것이다. 이는 방송사 입장에서 큰 비용과 노력이 드는 일이지만 그만큼 강문경이 가져다줄 파급 효과가 엄청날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다. 이번 계약 성사로 인해 팬들의 반응도 폭발적이다. 강문경의 공식 팬카페는 축제 분위기 그 자체. 드디어 이뤄냈다. 강문경이 엠비씨 광고에 나온다니 티비 틀자마자 채널 고정 각이다. 우리 가수님이 이렇게 큰 성공을 거두다니 눈물이 난다며 수많은 축하 댓글이 쏟아지고 있다. 일부 팬들은 광고 콘셉트나 새로운 활동 방향에 대해 추측을 내놓으며 벌써부터 수많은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다. 과연 강문경이 엠비씨를 통해 어떤 색다른 모습을 보여줄지 궁금증이 증폭되고 있다.
광고 업계 전문가들은 이번 계약을 두고 시대가 변하고 있다라는 평을 내놓았다. 과거에는 아이돌 그룹이나 드라마 스타가 주류 광고 모델이었는데 이제 트로트 스타인 강문경이 대세로 부상했다는 점이 주목할 만하다는 것이다. 이는 단순히 음악적 장르를 초월해 강문경이 국민적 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방증하기도 한다. 젊은 세대부터 중장년층에 이르기까지 폭넓은 팬층을 확보함으로써 그가 출연하는 프로그램이나 광고가 모두에게 통할 수 있는 강력한 효과를 발휘한다는 분석이다. 또한 엠비씨와의 계약을 통해 강문경이 더욱 활발한 소셜미디어 활동을 펼칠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온다. 최근 디지털 플랫폼이 급부상하면서 방송사들도 온라인과 모바일 콘텐츠에 무게를 실고 있다. 강문경 같은 인기 연예인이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틱톡 등을 활용하면 해외 시장에까지 영향력을 미칠 수 있다. 세계인이 강문경의 노래와 매력에 빠지는 날이 머지않았다는 기대 섞인 목소리가 들릴 정도다. 게다가 이번 계약이 단순히 광고 모델 기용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채로운 프로젝트를 동반한다는 점이 더욱 이목을 끈다. 엠비씨는 강문경의 인기와 영향력을 극대화하기 위해 티비 광고뿐만 아니라 예능 프로그램, 스페셜 다큐멘터리, 연말 시상식 무대 등 여러 방면에서 그를 전방위적으로 활용하려 한다. 한 예로 엠비씨의 대표 예능 중 하나로 손꼽히는 프로그램의 특별 게스트로 강문경이 투입될 예정이며 시청률 견인차 역할을 할 것이란 기대가 높다. 또 연말에는 강문경 스페셜쇼를 기획 중이라는 풍문까지 돌면서 팬들의 관심과 설렘이 커져만 가고 있다. 강문경이 늘 강조하는 초심과 성실함이 이번 계약 체결에도 크게 작용했다는 후문이다. 다수의 업계 관계자들은 그는 항상 스태프 한 명 한 명에게 진심으로 대하고 팬들을 위한 작은 이벤트도 절대 소홀히 하지 않는다. 이런 태도가 방송국 관계자와 광고주 모두에게 깊은 감동을 줬다고 입을 모은다. 실제로 강문경은 바쁜 스케줄 중에도 팬미팅과 봉사활동, 지역축제 행사를 챙기는 것으로 유명하다. 연예인이라는 직업을 넘어 국민의 사랑을 받는 공인으로서 책임감을 느끼는 모습이 돋보인다. 과연 이번 엠비씨와 강문경의 협업은 어떤 결과물을 낳을까? 많은 전문가들은 이를 가리켜 광고판의 지각 변동이라 평하며 성공을 확신하고 있다.
동종업계 라이벌 방송사들도 긴장 모드에 돌입했다는 후문이다. 강문경의 전매 특허인 호소력 짙은 목소리와 중독성 강한 무대 매너가 광고나 예능에서 어떻게 발현될지 앞으로의 행보가 초미의 관심사로 떠오른 상황이다. 무엇보다 인상적인 점은 이번 계약이 강문경의 과거와 미래를 모두 비추는 접점이 되고 있다는 사실이다. 과거에는 어려운 환경에서도 꿈을 포기하지 않았던 투혼과 진심으로 대중을 사로잡은 스토리가 있고, 미래에는 엠비씨가 적극 지원하는 새로운 프로젝트와 글로벌 무대를 향한 도전이 기다리고 있다. 이 모든 것이 어우러져 강문경이라는 인물이 가진 특별한 서사와 매력을 더욱 확고하게 해주고 있다. 결국 마침내 엠비씨가 강문경과 계약을 체결했다. 사장이 특별 혜택 준 유일한 모델. 감동의 과거까지라는 헤드라인은 결코 과장이 아니다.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뜨거운 관심을 받는 가수와 국내 최대 방송사 중 하나가 만나 일으킬 시너지는 상상 이상이다. 계약 체결 과정마저 한편의 드라마처럼 극적이었고, 이제는 결과물이 어떻게 펼쳐질지가 새로운 전개로서 대중의 이목을 강렬하게 붙잡고 있다. 강문경은 이번 계약으로 명실상부 대한민국 대표 트로트 스타로서의 입지를 한층 더 굳히게 되었다. 동시에 엠비씨도 강문경을 영입한 방송사라는 상징성을 얻게 되었으니 서로가 서로에게 윈윈이 되는 협업 사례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다. 팬들의 열광적인 환호와 기대, 업계의 이목, 광고주의 관심이 모두 집중된 지금 강문경과 엠비씨가 펼쳐나갈 새로운 역사는 이미 시작되었다. 앞으로 우리의 티비와 온라인 플랫폼을 가득 채울 강문경의 다채로운 모습이 더욱더 기다려지는 순간이다. 이 드라마 같은 현실이 어디까지 펼쳐질지, 과연 트로트 황제 강문경이 엠비씨를 통해 또 어떤 감동과 흥분을 선사할지 지켜보자. 분명한 것은 이 협업이 단발적인 이벤트에 그치지 않고 대한민국의 엔터테인먼트 판도를 뒤집는 역사적인 변곡점으로 기록될 수 있다는 사실이다. 자, 이제 조용히 티비와 인터넷을 켜고 강문경이라는 이름을 검색해보자. 그의 목소리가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지며 가슴 깊은 곳에서부터 울려 퍼지는 그 진한 감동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